오늘의 열 번째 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, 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입니다. 일 번 기광서, 이 번 고정환, 삼 번 배혜민, 사 번 한진, 오 번 이지수, 육 번의 홍진수 선수가 출전하는 오늘의 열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입니다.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이 번 고정환, 이번에 고정환 선수가 제십 경주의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습니다. 일 번의 기광서 선수가 어제 경주 일반 경주 육 착 그리고 특성 경주 사 착을 기록했고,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섰던 이번에 고정환 선수 어제 아쉽게 사 착을 기록했습니다. 삼 번의 배혜민 선수 어제 일반 경주 사 착, 특성 경주 육 착을, 사 번의 한진 선수가 어제 경주 오 착, 그리고 오 번의 이지수 선수가 어제 경주에서는 사 착을 기록했지만 오늘 앞선 삼 경주에서 찌르면서 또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일 승을 가져간 오 번 이지, 이지수 선수, 마지막으로 육 번의 홍진수 선수가 어제 경주 이 착을 기록했습니다. 어제 경주에서는 승리가 없었지만 오 번의 이지수 선수가 오늘 또 승리를 가져갔고, 현재 모터 부분에서 육 점대 모터를 장착한 선수가 세 명이나 있습니다. 일 번 기광서, 이 번 고정환, 그리고 오 번의 이지수 선수가 육 점대, 육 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. 오늘의 열 번째 경주입니다. 기광서, 고정환, 배혜민, 한진, 이지수, 홍진수 선수가 펼칩니다. 제십 경주, 제십 경주 초반 스타트는 앞서 나가는 선수 오 번 이지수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에 문제가 없습니다. 스타트 정상인 가운데 이제 턴마크를 통과, 안쪽에 있었던 일 번 기광서, 일 번의 기광서가 앞으로 나갑니다. 일 번 뒤쪽에 삼 번, 이 번, 사 번 그리고 오 번, 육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 일 번의 기광서 선수 뒤쪽으로 삼 번이 자리 잡았고 사 번과 이 번의 삼 위권 싸움, 이 턴마크 지나면서 순위가 갈릴 듯 보입니다. 일 번, 삼 번 그리고 뒤쪽으로 사 번입니다. 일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 뒤쪽 이 번, 오 번, 육 번 순입니다. 일 번의 기광서 선수가 뒤쪽을 바라보며 삼 번의 배민 선수의 위치를 확인, 안쪽에 사 번 한진 선수의 위치도 확인을 했을지 이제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일 번, 삼 번, 사 번 아직까지 대열의 변화가 없습니다. 일 번, 삼 번, 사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 순입니다. 일 번의 기광서 선수가 약간의 격차를 만들어냈습니다. 뒤쪽에 있는 삼 번의 배민 선수와의 약간의 격차를 만들어냈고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마지막 턴마크 통과, 일 번, 삼 번, 사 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일 번의 기광서, 일 번의 기광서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, 뒤쪽 삼 번과 사 번, 이 번, 오 번, 마지막 육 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십 경주였습니다.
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